우와, 우와, 와우. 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의 어, 대호, 대호만 당진포리권에 와 있습니다. 네, 요즘에 어디를 갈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지난주에 그냥 남한강에 가서 완전히 그냥 꽝을 해가지고, 그래서 뭐 어디로 갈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대호만 이쪽이 그래도 좀 나온다라고 해서 당진보리권으로 왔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고요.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수달? 어, 또, 무슨, 아, 수달이 지나가냐. 깜짝 놀랐네. 어. 보셨나요? 지금? 수달이 그냥. 근데 대호만에 수달이 있나? 뭐지? 대호만에 수달이 있나요? 대호만에서 이게 수달이 다닌다는 얘기는 처음 듣는데, 처음 봤습니다 지금 저는. 어, 어차피 밤낚시는 뭐 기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수달이 지나가도 뭐 괜찮습니다 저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가 지금 하나 왔는데요. 뭐냐? 부르길? 그래, 넌 날라오는 거 보니까 부르길이다. 응?
이 밤에 잠도 안 자고 너가 왜 나오냐, 어? 자식아. 너희 나라에서는 토종붕어지만 우리나라에선 외래종이다. 그래도 뭔가 생명체가 움직이니까 좋습니다. 오이, 뭐야. 뭐야, 뭐야. 어, 힘쓰는데? 어, 뭐가 한 마리 왔습니다. 음흠. 붕어다, 붕어. 이야. 보십시오. 한 마리 했습니다. 준척 한 마리 했습니다. 준척 한 마리. 수심이 제일 얕은 곳에서 나왔습니다. 지렁이는 그냥 한 마리 꼈고요. 어, 밤낚시가 안 될 줄 알았는데 밤에 또 나와주네, 이게. <laughs> 참. 한 마리 나오긴 했는데, 야, 덩어리가 나와야지. 씨알이 좀 자그마한 놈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요만한 놈이 나왔습니다.
다 고만고만한 게 나오네. 응? 딱 요만한 게 또 나왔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또 추가했습니다. 딱 요만한 것만 나오네. 응? 자, 아주 그냥 쌍둥이 같습니다. 쌍둥이. 이 녀석들. 어? 요 녀석들이 아주. 이야, 그렇지. 이야, 지가 그냥. 야, 이놈은 월척 되겠다. 이야, 월척 되겠다, 이놈은. 이야. 아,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야, 이놈은 월척 된다. 아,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턱에 정확히. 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삼십이입니다. 삼십이. 아, 삼십삼? 삼십삼. 자, 멋집니다. 삼십삼. 우와, 우와. 와우.
우와, 와, 이거는 허리급이다, 허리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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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한 마리 했습니다. 덩어리 한 마리 했습니다. 덩어리. 아, 아랫잎에 살짝 걸렸네. 아, 이 녀석은요, 아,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야, 허리급 나왔습니다. 허리급 삼십육. 멋진 허리급 나왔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게 배가 빵빵하네요, 얘는. 아, 기분 좋습니다, 진짜. 우와, 꽉 찹니다, 그냥 화면에. 응? 삼십육. 아, 한 마리 또 했습니다. 너무, 너무 남아, 나와주네요. 아, 이거는 살짝 걸렸네, 살짝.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깝다. 응? 너는 이십구 점 오다, 이십구 점 오. 우와.
아따, 이런 그냥 한눈 파는 사이에 또 나왔네. <laughs> 자, 한 마리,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정확히 위턱에 걸렸습니다. 어제 저녁에 밤에 들어왔을 때는 아, 이쪽 라인에 거의 뭐 어디 삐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좋은 자리는 다 다른 분들이 다 차지하셨고, 그래서 그냥 뭐 빈자리 제가 여기 하나 차지하고 포인트를 잡았는데, 의외로 생각보다 그래도 뭐 심심치 않게 나와줘서 다행입니다. 아, 지금 뭐 대호만 바람이 터져가지고요. 지금 뭐 나가기도 좀 힘들고 <clears throat> 오후 낚시를 좀 더 하고 바람이 좀 잠잠해지면 그때 배터로 나가야겠습니다. 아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아, 이렇게 바람이 부는 와중에도 나와줍니다. 여기. <laughs> 반갑다, 붕어야. 아, 아주 멋진 붕어입니다. 멋진 붕어. <laughs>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오후에 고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저 찌를 아주 멋지게 올려줬습니다. 방송하겠습니다.